안녕하세요. 막둥이TV의 막둥이. 오늘 읽어볼 두근두근 두근두근이에요. 두근두근 책이에요. 지금 다 읽어볼게요. 고고싱. 브래디 씨는 부끄럼쟁이 아는 사람을 만나서 두근두근, 모르는 사람을 만나주치면 더 두근두근. 모두가 잠든 밤 브래디 씨는 마음 놓고 빵을 만들었어요. 달콤한 소리만 소리빵, 촉촉한 크림빵, 바삭한 바게트, 살아 녹는 롤빵, 고소한 호밀빵. 브래디 씨는 정말 빵을 맛있게 만들었어요. 똑똑똑. 어느 날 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딱 저녁에 밀가루가 들어오면 문이 잠그는 걸 깜빡했네. 그 순간 부드러운 문 두드리는 소리가 멈추다 문이 쑥 열렸어요. 브래디 씨는 깜짝 놀라 허둥지는 가슴이 두근두근. 문틈으로 코알라가 얼굴을 빼꼼. 잠이 오지 않아서 산책 나왔는데 맛있는 냄새가 나서 무슨 빵을 구워요. 코알라는 집 안을 살펴보며 들어오며 물었어요. 브래디 씨는 대답도 못하며 따뜻한 우유와 갓 구운 카스테라를 주었지. 아, 달콤하고 푹신해. 코알라는 어느새 쿨쿨. 이튿날 아침 코알라는 고맙다는 인사를 남기고 돌아갔어요. 그 뒤로 코알라는 종종 찾아와서 그때마다 브래디 씨는 카스테라를 구웠지. 며칠 뒤 밤에 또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브래디 씨는 또 가슴이 두근두근. 용기 내어 문을 열어봤더니 얼굴 누렇게 뜬 생쥐가 코를 시룩시룩. 부럽 냄새가 나도 빵 좋아하거든. 며칠째 똥을 누지 못했지만 브래디 씨는 생쥐에게 야채빵을 구워줬어요. 배가 부르게 생쥐는 야채빵을 먹고 시원하게 똥을 누었어요. 그 뒤로 생쥐는 똥을 잘 못 낼 때마다 브래디 씨를 찾아왔어요. 탕탕한 입안으로 브래디 씨는 두근두근. 문 밖에 양이 추우며 추위에 떨며 모두 어디 길을 잃었는데 맛있는 냄새가 나서 에휴, 너무, 에휴, 너무 추워. 브래디 씨는 양에게 호빵을 구워줬어요. 양은 따끈따끈한 호빵을 먹고 금세 몸이 따뜻해졌어요. 그 뒤로 양은 종종 브래디를 찾아왔어요.
통통 며칠 지나다 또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번에는 브래디씨는 또다시 두근두근 문 앞에 비실비실 곰이 입맛을 다시며 쩝쩝. 요즘 입맛이 통 없는데 맛있는 냄새가 나서 빵 구워. 브래디씨는 갓 구운 말랑말랑한 식빵과 딸기잼을 주었어요. 곰은 식빵을 보자마자 허겁지겁 먹었어요. 곰은 그 뒤로 종종 가족을 데리고 와서 식빵을 먹어왔어요. 블래시는 곰 가족을 위해 갖가지 잼을 만들어 주었지요. 또 며칠이 지날까요? 고양이 세 마리가 굴뚝 속으로 풀씩. 앗, 미안해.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서. 브레이시는 살짝 웃으며 제투성이 고양이들 붕어빵을 주었지. 달콤한 팥이 든 붕어빵 맛이 최고였지요. 붕어빵이 여기저기 소문이 났는지 고양이들이 찾아왔어요. 블래시는 그런 고양이들이 싫진 않았어요. 이젠 블래시는 문 두드리는 소리가 놀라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피하지도 않지요. 블래시가 만든 빵을 마을 사람들에게 소문냈어요. 블래시는 빵집을 열기로 마음먹었어요. 이름은 두근두근 빵집. 응? 오늘 할인. 바게트 2만원, 소라빵 9,000원. 빵집은 늦은 오후가 되어서 한가해졌어요. 콩콩 어느 날 문 두드려 소리가 들려서 문을 열어보니 아무도 없었어요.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늘 같은 시간에 콩콩. 누굴까? 브래디씨는 가슴 두근두근. 누군지 몰라도 분명 빵이 먹고 싶어서일 거예요. 곰이 생각해 하던 브래디씨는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는 시간에 맞춰 무언가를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빵도 구웠어요. 빵 이름 두근두근 빵. 미리 차려놓은 식탁에 사자가 혼자 빵을 먹고 있었어요. 브래디씨는 살며시 다가가 사자에게 뭔 말인지 알겠지 시원해 주스 마실래? 목마르지 않. 깜짝 놀란 사자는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에 브래디씨도 두근두근. 다음날 또 누가 빵집을 찾아올까요? 끝. 재밌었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막둥이는 이만 안녕.